안녕하세요. 예, 염세입니다. 오늘도, 네, 롯데리아에서 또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 오랜만에 또 롯데리아에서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 일상하기, 지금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요. 약간, 제가 오늘, 예, 영상, 일상하기, 아까 노래방에서 영상을 찍었고요. 예. 지금 오후 6시 50분인데요. 일상하기 영상 오늘 찍고 있어요. 이제 너무 더워가지고, 예, 제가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 벌써 1분 지났어요. 1분 벌써 지났다고요? 네. 방금 영상 찍었어요. 예. 그리고 지금 너무 힘들어서 그래가지고 너무 죄송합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저 지금 롯데리아에서 촬영하게 됐는데요. 그래가지고 너무 죄송합니다. 김나, 내가, 널